안녕하세요. 아리따움 노형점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반갑습니다. 어, 아리따움 노형점 경영주 박창숙이라고 합니다. 영상으로 보니 깜짝 놀라셨죠? 오늘은 노형점 매장 고객님들을 위한 유튜버 쑥언니뷰티의 박창숙으로 변신해서 저희 매장 베스트 상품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제가 정말 사용하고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바로 아이오페 브라이트닝 기미 에센스입니다. 조명이 켜지고 꺼지는 것에 따라 제 얼굴도 달라 보이죠. 연예인들도 촬영을 할 때 이런 조명 역할을 하는 반사판이 필수라고 하잖아요. 이 제품이 우리 피부의 조명, 반사판 역할을 해주는 효과 만점 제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름 탄력과 관련된 제품만 찾는 경우가 많은데 피부톤은 정말 중요해요. 칙칙해지고 자꾸 생기는 잡티까지 모조리 잡을 수 있다면 훨씬 젊어 보이고 건강해 보일 거예요. 고객님들 평소 사용하시는 안티에이징 제품과 함께 쓰면 완전 찰떡궁합. 피부 나이 거꾸로 돌릴 수 있겠죠? 기미는 지우기 정말 어려운 것 아시죠? 이 주 사용만으로도 기미, 잡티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임상실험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자신있게 제품 이름에 기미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이런 분들 꼭 사용해보세요. 어, 첫 번째, 컨디션이 아주 좋은데도 피곤해 보인다는 이야기를 듣는 분. 두 번째, 정성 들여 화장을 해도 피부가 칙칙하고 어두워 보이는 분. 세 번째, 보기만 해도 밝고 화사한 에너지를 전하고 싶은 분. 밝은 피부 원하시는 분들 지금 매장에 있는 저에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